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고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구름 많겠으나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서울 경기 내륙과 강원도 영서, 충청 북부 내륙 지방에서는 대기가 불안정하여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제주도 남쪽 먼 바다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계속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서울 경기 내륙과 강원도 영서, 충북 북부 내륙에서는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밤 한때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연해주 부근에서 저지 기압능이 위치하고 중국 북동부 지방에서 상층의 한기를 동반한 전리저기압이 역회전하면서 상층에 찬 공기가 유입되어 모레까지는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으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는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를 전해드렸습니다.